명동에서 돈 버는 법은 쉬워요. 사람을 믿지 않는 거죠. 이애 아빠요. 사장님 남편. 오늘부터 이 인간들 인생 내가 접수해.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명동 메인 거리의 의류 매장 지혜네. 지혜는 화려한 실크 블라우스를 입고 줄자를 목에 건 채 행거 정리에 여념이 없다. 지나가는 외국인 관광객에게
언니. 오케이 오케이 this one. Best. 사이즈 다 있어. 들어와서 입어봐. 옆 가게 상인에게 어이 김 사장. 오늘 물건 좀 빠져. 우리 집은 아침부터 일본 손님들이 싹 쓸어갔네.
명동 바닥에서 잔뼈가 굵은 지혜씨. 십오 년 전 단돈 오백만 원으로 시작해 지금은 건물 한 채를 넘보는 알부자 사장님이 됐죠. 하지만 그녀에겐 딱 하나 아픈 손가락이 있었습니다. 바로 집에서 노는 남편 정우 씨였죠. 지혜 혼잣말로 휴대폰을 보며
에휴, 이 화상은 아직도 자나?
정우에게 문자를 보내며
여보, 냉장고에 전복죽 데워 먹어. 이따 퇴근할 때 당신 좋아하는 등심 사갈게.
미소 지으며
나 만나서 호강하는 줄 알아야지, 이 인간은.
사운드 딸랑 마이너스 가게 문이 열리는 종소리. 분위기가 갑자기 차갑게 가라앉는다. 남루한 차림의 여자 미란이 일곱 살 정도 된 여자아이 소율의 손을 잡고 들어온다. 지혜는 영업용 미소를 지으며 다가간다.
어서 오세요. 어머, 공주님이 너무 예쁘네. 근데 언니 어쩌나. 저희는 숙녀복 전문이라 애들 옷은 없는데.
지혜의 얼굴을 빤히 쳐다보며
명동 지혜 사장님 맞으시죠?
맞는데 누구시더라? 나한테 돈 떼먹은 언니들 중에 이런 얼굴은 없었는데.
돈 떼먹으러 온 거 아니에요. 받으러 왔지.
아이를 뒤로 숨기며
소율아, 저 아줌마 잘 봐둬. 내 아빠랑 같이 사는 아줌마니까.
뭐? 아빠. 언니 장난이 좀 심하네. 우리 남편은 애는커녕 결혼도 나랑 처음 한 사람이야. 어디서 사람을 잘못 찾고 와서 영업 방해야.
가방에서 꾸깃꾸깃한 서류와 사진 한 장을 꺼내 매대에 탁 놓는다.
잘 봐요. 이게 박정우랑 나랑 이혼한 판결문이고 이 사진은 지난달에 정우 오빠가 소율이 만나서 놀이공원 갔을 때 찍은 거예요. 사장님 남편, 이애 아빠 맞잖아요.
사진 속 정우는 지혜가 사준 백오십만 원짜리 명품 재킷을 입고 아이와 솜사탕을 들고 활짝 웃고 있다. 지혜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한다.
이거 합성 아냐? 우리 남편 작년에 죽은 지 형네 딸이라고 조카라고 나한테 사진 보여줬었는데.
비웃으며
형요? 박정우 외동아들이잖아요. 죽은 형은 무슨. 소율이 양육비 밀려서 찾아온 거예요. 사장님이 매달 조카 용돈이라고 보낸 돈, 정우 오빠가 중간에서 떼먹고 저한테는 한 푼도 안 보냈거든요. 덕분에 우리 소율이 학원 다 끊겼어요.
아줌마, 우리 아빠 어디 있어요? 아빠가 나중에 예쁜 옷 사준다고 했는데.
지혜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다. 목에 걸린 줄자가 바들바들 떨린다. 명동 거리의 소음이 멀어지고 지혜의 거친 숨소리만 들린다.
언니, 일단 앉아봐. 내 남편이라는 그 인간 오늘 제삿날 제대로 잡은 것 같으니까.
띠리릭. 집안은 고요하다. 거실 소파에 정우가 티비를 보며 낄낄거리고 있다. 지혜가 가게 가운을 입은 채 먼지를 뒤집어 쓴 모습으로 들어온다. 지혜의 손에는 미란이 주고 간 사진이 꽉 쥐어 있다. 돌아보지도 않고
어, 왔어? 자기야, 오늘 매출 좀 좋았나 봐? 나 아까 낮에 받은 운동화 있는데 그거 한정판이라 지금 안 사면.
지혜가 가방을 바닥에 내동댕이 치는 소리 쾅.
정우야, 너 오늘 낮에 뭐 했니?
당황하며 뒤를 본다.
어? 나야 뭐 집에서 자소서 좀 쓰고 내일 면접 갈 준비했지. 왜 그래? 얼굴이 왜 이렇게 무서워?
사진을 정우의 얼굴에 던지며
자소서? 내 인생 자체가 소설인데 뭘 또 써. 이거 봐. 너 이 애랑 놀이공원 갔을 때 내가 사준 재킷 입고 갔더라. 솜사탕은 맛있었니?
정우의 안색이 순식간에 창백해진다. 사진을 집어든 정우의 손이 눈에 띄게 떨린다. 입술을 파르르 떨며
이거 이거 그 죽은 형네 딸 소율이잖아. 자기가 용돈 주라고 해서 내가 데리고 나가서.
정우의 말을 자르며 폭발하듯
어디서 개수작이야. 너 외동아들이잖아. 내 어머니가 상견례 때 네가 외동이라 외롭게 컸다고 나보고 친남매처럼 지내라고 눈물까지 짜셨어. 근데 있지도 않은 형이 어디서 툭 튀어나와서 애를 싸질러.
할 말이 없자 소파에서 일어나 뒷걸음질 친다.
그게 사실은 친형은 아니고 아는 형님인데.
한 걸음 다가가며
아는 형님? 야, 박정우. 그 애 엄마 오늘 내 가게 찾아왔어. 너랑 이혼한 판결문 들고 내 딸 양육비 왜 안 보내냐고 나한테 따지더라. 내가 칠 년 동안 조카 용돈으로 보낸 돈 네가 중간에서 다 처먹고 한 푼도 안 보냈다며.
비굴하게 무릎을 꿇으며
지혜야, 내가 잘못했어. 근데 나도 어쩔 수가 없었다고. 그 여자랑은 실수였어. 너랑 결혼하고 싶어서 너 놓치기 싫어서 거짓말한 거야. 나 너 사랑하는 거 알잖아.
무릎 꿇은 정우를 내려다보며 차갑게 비웃는다.
사랑? 네가 한 게 사랑이면 지나가는 개가 웃겠다.
넌 사랑을 한 게 아니라 호구를 잡은 거야. 일하기 싫어서, 양육비 압류당하기 싫어서 명동에서 돈 잘 버는 나한테 기생한 거잖아. 너 그동안 취업 안 된 게 아니라 안 한 거지? 정규직 되면 월급 압류 들어오니까.
아니야. 진짜 일하려고 했는데 세상이 나를.
정우의 멱살을 움켜쥐며
세상 탓하지 마, 이 기생충아. 너 오늘부터 이 집에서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마. 내 어머니 시누이 다 한통속이지? 내가 명동에서 장사하면서 사기꾼들 어떻게 잡는지 못 봤나 본데 내가 칠 년 동안 연기한 대가 내가 아주 비싸게 청구해줄게.
울먹이며
지혜야, 한 번만. 우리 애를 봐서라도.
정우의 얼굴을 밀쳐내며
내 애 아니야. 내 애지. 그리고 걱정 마. 내 딸한테는 미안해서라도 내가 그동안 떼먹은 양육비 내가 내 장기라도 팔아서 다 받아줄 테니까.
지혜가 안방으로 들어가 문을 쾅 닫는다. 거실에 홀로 남은 정우가 바닥을 긁으며 오열하지만 지혜의 눈은 이미 분노를 넘어선 차가운 계획으로 가득 차 있다. 명동 거리의 소음이 가게 문이 열리며 훅 들어온다. 딸랑 소리가 평소보다 날카롭게 들린다. 지혜가 매대에서 옷을 정리하고 있는데 화려한 모피 코트를 걸친 시어머니와 명품 가방을 든 시누이가 위풍당당하게 걸어 들어온다. 손님들이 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목소리를 높인다.
지혜야, 너 어제 정우한테 발길질까지 했다며? 아무리 내가 돈을 좀 벌기로써니 하늘 같은 남편한테 그게 무슨 버르장머리니?
손님들에게 잠시만요. 눈인사를 하고 차갑게 돌아보며
어머님, 지금 남편 단속하러 오신 거예요? 아니면 사기꾼 아들 대신 자수하러 오신 거예요?
팔짱을 끼며 비아냥거린다.
언니 말 좀 가려 해. 사기꾼이라니? 우리 오빠가 언니 사랑해서 선의의 거짓말 좀 한 거 가지고. 솔직히 언니, 우리 오빠 얼굴 보고 결혼한 거잖아. 그 정도 값어치는 해야지.
매대 의자에 떡하니 앉으며
그래, 지혜야. 정우가 애가 있었다는 게 뭐 죽을 죄니? 그만큼 우리 정우가 건강하다는 증거 아니겠어? 너 우리 집 들어와서 칠 년째 애도 못 가졌는데 차라리 잘 됐다 싶다. 그 애 데려와서 내 자식으로 키워. 그럼 다 해결될 일 아니니?
기가 막혀 헛웃음을 터뜨리며
어머님, 지금 그게 제정신으로 하시는 소리예요. 있지도 않은 형님을 만들어내서 제 돈 뜯어내 양육비 대주게 만든 게 누구신데요? 어머님이 상견례 때 그러셨죠. 우리 아들 첫 장가 보내는 애틋한 마음 알아달라고. 그 연기 청룡영화상 감이시더라고요.
낯빛 하나 안 변하고
애, 내가 원래 한 연기한다고. 장사하는 년이 그렇게 속이 좁아서 어디 쓰겠니? 자고로 큰 장사하려면 사람을 품을 줄 알아야지. 정우가 양육비 때문에 고생하는 거 보기 안쓰러워서 우리가 좀 거둔 거야.
그게 다 가족 좋다는 게 뭐니?
언니 그리고 나 이번 달에 상견례 있는 거 알지? 상대방 집안이 보통이 아니야. 오빠가 무직인 거 알면 나 파혼당해. 그러니까 언니 명동 가게 명의 이번에 오빠 앞으로 좀 돌려놔줘. 오빠가 사장 타이틀은 있어야 내면이 서지 않겠어?
줄자를 손가락에 감으며 천천히 다가간다.
명의? 사장 타이틀. 아가씨 꿈이 참 야무지네. 내 피땀 섞인 이 가게를 그 기생충 같은 오빠한테 넘기라고?
말 조심해. 기생충이라니. 너 오늘 당장 가게 명의 안 넘기면 나 여기서 안 나간다. 명동 바닥에 너 독종이라고 소문 다 낼 거야.
차분하게 휴대폰을 꺼내 녹음 버튼을 끈다.
어머님 소문은 제가 낼게요.
가게 밖을 향해 크게 소리친다.
김 사장님, 이 사장님, 사장님들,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칠 년 동안 며느리 속여서 돈 뜯어내고 이제는 가게까지 내놓으라는 사기꾼 집안 구경 좀 하세요.
어, 언니? 미쳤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시누이의 눈을 똑바로 보며
미친 건 당신들이지. 아가씨 상견례? 기대해. 내가 명동 사장님들 다 데리고 가서 화관 대신 고소장 던져줄 테니까. 그리고 어머님 방금 명예 넘기라고 협박하신 거 다 녹음됐거든요. 이거 공갈 협박 추가예요.
부르르 떨며
너, 너 정말 이럴 거야.
나가세요. 소금 뿌리기 전에. 아, 그리고 아가씨가 든 그 가방 내 카드로 긁은 거니까 두고 가시지. 작물 취득으로 엮이기 싫으면.
지혜가 시누이의 가방을 낚아채 바닥으로 던진다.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구경꾼들의 시선에 당황해 얼굴을 가리고 도망치듯 나간다. 거친 숨을 몰아쉬며 가게 문을 잠근다. 한정식집 룸 안. 시누이 정아와 예비 신랑 가족들이 화기애애하게 웃고 있다. 정우와 시어머니는 잔뜩 긴장한 채 우아한 척 연기 중이다. 예비 시어머니
우리 정아 씨가 오빠 복이 많네요. 크게 사업하시는 사장님이 오빠라니 집안 든든하겠어요.
넥타이를 만지며 어색하게 웃음.
허허, 별 말씀을요. 장사가 워낙 잘 돼서 좀 바쁩니다. 제 처가 오늘 같이 오기로 했는데 급한 발주가 있어서 늦네요.
어련하겠어요? 우리 며느리가 정우 없으면 가게가 안 돌아가거든요. 호호.
룸문이 거칠게 드르륵 열리는 소리. 지혜가 화려한 레드수트에 선글라스를 끼고 등장한다. 그 뒤로 전처 미란과 일곱 살 소율이 지혜의 손을 잡고 들어온다.
지혜의 손엔 두툼한 서류 봉투와 태블릿 피씨가 들려있다. 선글라스를 벗으며 환하게 웃음
늦어서 죄송합니다. 명동지혜 사장 왔습니다. 아가씨, 나 늦는다고 내 뒷담화한 건 아니지?
사색이 되어 일어나
어, 언니? 여기가 어디라고 얘네를?
예비 시댁 식구들에게 고개를 숙이며
반갑습니다. 오늘 이 집안의 실체를 라이브로 보여드리러 온 박정우의 법적 아내이자 이 집안의 칠 년차 호구 지혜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무례한 상황입니까? 호구라니요?
태블릿 피씨를 상 한가운데 놓으며
무례는 이쪽이 먼저 했죠. 자, 화면 보세요. 이쪽은 제 남편 박정우 씨가 죽은 형의 딸이라고 속였던 친딸 소율이고요. 옆에는 남편이 총각이라고 사기치고 이미 이혼 도장 찍었던 전처입니다.
태블릿에서 정우가 지혜에게 너 놓치기 싫어 거짓말했다고 빌던 녹취록이 흘러나온다. 미친 듯이 달려들어 태블릿을 뺏으려 함
이 미친년아. 당장 나가. 나가라고.
정우의 손을 탁 치며
손 떼지 마. 이 팔찌 목걸이, 내가 입은 양복까지 다 내 돈이야. 어디서 주인한테 대들어?
예비 시댁을 향해
이 집안요, 유전자가 사기예요. 시어머니는 며느리 돈 뜯어서 아들 양육비 대주시고 시누이는 올케 대출금으로 혼수 준비하는 집안이라고요. 이런 집안이랑 사돈 맺으시게요.
경악하며 일어남
정아 씨, 이게 사실이에요? 오빠가 사기꾼의 애 아빠였다고?
지혜의 머리채를 잡으려 함
이 독종 같은 년. 내 딸 앞길을 망쳐. 내가 사람이야.
시어머니가 비명을 지르며 지혜에게 달려들려 하자 지혜가 들고 있던 뜨거운 차가 가득 담긴 찻잔을 시어머니 발밑에 박살낸다. 파편이 튀자 시어머니가 주춤한다. 서늘하게 웃으며
어머님 감옥 가고 싶으세요? 아니요, 전 어머님 감옥 안 보낼 거예요. 거긴 나라에서 밥도 주고 잠도 재워주잖아요. 그건 너무 편하지.
지혜가 서류 뭉치 대신 스마트폰을 들어 상인회 단톡방을 보여준다. 인원수 오백 명이 넘는 방에 정우와 시어머니의 얼굴이 박제되어 있다.
어머님, 명동 지하상가부터 남대문 시장까지 어머님 얼굴 다 깔았어요. 어머님이 제 이름 팔아서 당긴 팔억, 그 돈 빌려준 시장 할머니들이 어머님 찾으려고 눈에 불을 켰더라고요. 경찰에 신고하지 말라고 제가 신신당부했어요. 직접 찾아가서 몸으로 때우게 해달라고요. 이제 명동 근처만 지나가도 머리카락 다 뽑힐 텐데 어디 한번 잘 피해 다녀보세요.
정우가 비굴하게 지혜의 소매를 붙잡으려 하자 지혜가 정우의 손을 구두굽으로 콱 짓밟는다.
악, 지혜야, 제발.
짓밟은 발에 힘을 주며
너 전처 양육비 안 주려고 내 가게 재고 삼억치 빼돌려서 뒷시장으로 넘겼지? 그거 내가 장물로 다 신고해서 회수했어. 근데 문제는 말이야, 그 물건 미리 돈 주고 산 사채업자들이 너 찾고 있더라.
걔들 법보다 주먹이 빠른 거 알지? 내가 친절하게 내 연락처랑 지금 있는 장소 다 넘겨줬어. 아마 오 분 뒤면 여기 도착할 거다.
사색이 되어
언니? 그럼 내 상견례는 어떡하고?
시누이의 목에 걸린 진주 목걸이를 손으로 낚아채 끊어버린다. 진주알이 바닥에 사방으로 흩어진다.
상견례? 아가씨 이 목걸이 살 돈으로 오빠 도박 빚 갚았어야지. 아가씨가 이번에 들어갈 신혼집 보증금, 그거 내가 준 가게 운영비 빼돌린 거잖아. 그거 방금 부당이득 반환으로 압류 걸어서 집주인한테 입금 금지시켰어. 아가씨는 이제 신혼집이 아니라 오빠랑 어머니랑 같이 보증금 없는 달동네 단칸방에서 살게 될 거야.
시누이의 예비 시댁 식구들에게 우아하게 목례하며
죄송합니다. 이 집안이랑 엮이면 여러분 재산도 순식간에 털릴 텐데 제가 조상님 대신 구해드린 거예요. 자, 정우야. 이제 나가야지. 문 밖에 네가 돈 떼먹은 시장 상인들이랑 사채업자들이 기다리고 있거든.
룸문이 거칠게 열리며 검은 양복을 입은 사내들과 머리띠를 두른 시장 상인들이 들이닥친다. 정우와 시어머니는 소리를 지르며 구석으로 몰린다. 무너지는 그들을 배경으로 선글라스를 끼며
아, 참고로 혼인 무효 소송은 천천히 할게. 너희 가족이 갚아야 할 빚, 법적 배우자인 내가 아주 꼼꼼하게 다 내 앞으로 넘겨놓고 나서 헤어져 줄 테니까 죽을 때까지 서로 탓하면서 서로 거짓말하면서 지옥에서 살아봐. 그게 내가 준비한 너희들의 평생 신상이야.
옷 한 벌 해 입히는 건 칠 년 걸렸는데 그 옷 홀딱 벗겨서 길바닥에 내쫓는 건 한순간이네.
지혜 사장님은 이제 더 이상 가짜 사랑에 투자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인생이라는 가장 화려한 옷을 매일 새롭게 갈아입고 있죠. 여러분, 짝퉁 사랑에 속아 인생 낭비하지 마세요. 진짜는 언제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어울리는 법이니까요.